안녕하세요. 오늘 사월 이십오일의 탄생화는 바로 중국 패모라는 꽃입니다. 중국 패모는 특유의 아름다운 종 모양의 꽃잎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식물인데요. 이 꽃은 그 외형뿐만 아니라 약용으로도 널리 쓰여 동아시아 전통의학에서 감기나 기침 치료제로 유명합니다. 옛날 어느 마을에 폐병을 앓는 산모가 있었는데 출산만 하면 아기가 죽는 것이었습니다. 남편과 시어머니는 너무 상심하여 점쟁이를 불러 점을 치게 했습니다. 그러자 점장이는 당신의 며느리는 범띠인데 지금까지 태어난 아기들이 모두 돼지띠, 개띠, 양띠여서 다 호랑이에게 잡아먹혔습니다. 하였습니다. 그 말을 듣고 시어머니는 믿기가 어려웠지만 정신을 차려 그럼 어떻게 해야 아기를 살릴 수 있겠소 하고 물으니 다시 점장이가 말하기를 다음에 아기가 태어나거든 약 백 리쯤 가면 바다가 나오는데 그곳에 섬이 있고 그 섬으로 아기를 데려다 놓으면 호랑이가 바다를 건너지 못하므로 아기의 생명을 구할 수 있을 것이요 하였습니다. 일 년 후 며느리가 또 아기를 낳았는데 이번에는 점쟁이의 말대로 남편은 아기를 데리고 죽을 힘으로 달렸으나 가던 중간에 아기가 죽고 말았습니다. 실망하여 점장이에게 아이가 죽은 이유를 물어보자 점쟁이는 말하기를 빨리 달려야 호랑이가 못 쫓아오지 너무 천천히 달려서 호랑이가 쫓아와서 잡아먹은 것입니다. 다시 일 년 후 며느리가 또다시 아기를 낳았는데 이번에는 마차까지 동원해서 빨리 달려 무사히 섬에 이르렀는데 그곳에서도 아기는 죽고 말았습니다. 그 집안은 다시 실의에 잠기고 하는 수 없이 씨받이를 두기로 하였습니다. 그러자 며느리는 서러워서 울고 있는데 마침 그 옆을 지나가던 한 의원이 울음소리에 발을 멈추고 집으로 들어가 그 이유를 물어보았습니다. 의원은 얘기를 다 듣고 나더니 아기가 자꾸 죽는 것은 며느리가 팔자가 세서 그런 것이 아니라 폐가 약하고 아기를 낳을 때 출혈이 심해서 그런 것이니 이 약초를 며느리께 계속 복용하게 하라고 하였습니다. 시어머니는 의원이 건네준 약초를 복용하고서 그때도 아기가 죽으면 씨받이를 두기로 하고 그 약초를 계속 먹게 하였습니다. 그 약을 복용한 지 얼마 안 되어 며느리는 임신을 하게 되었고 아기를 낳았는데 이번에는 아기를 무사히 낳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남편과 시어머니는 그 의원을 다시 불러 감사하며 이름을 물어보았습니다. 의원은 약초의 이름을 잘 모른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시어머니가 즉석에서 이름을 지었는데 보패와 같은 아이라는 말에 폐자와 어머니의 뜻인 모를 합해 패모라고 이름을 지었다고 전해집니다. 꽃점을 볼까요? 오늘 생일을 맞이하신 구독자님은 의지할 사람은 오로지 자신뿐이로군요. 그만큼 자립심이 왕성한 사람이고요. 자신감이 넘치는 것은 좋지만 도가 지나쳐 과대망상처럼 될 수 있음을 주의해야 합니다.
구독자님에게 어울리는 것은 상큼한 사랑이랍니다. 너무 격렬한 사랑은 당신에게는 조금 위험할지도 모릅니다. 좋아요와 구독 설정으로 영상 제작에 힘을 주셔서 고맙습니다. 오늘 하루도 더욱 행복하시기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